하이루. 자, 오늘 할 게임은 얼불춤 파이어. 일단 영어는 몰라서 그냥 안 읽겠습니다. 자, 이걸 보세요. 이거 다 하느라 겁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왜냐하면 엑스트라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저번에 엑스트라 하나 깼었는데 보세요. 어? 이거 없었거든요? 이거 왜 생겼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거 제가 컴퓨터에서 체험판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음, 좀 달라요, 이게. 와, 야, 잠깐만. 난이도가 이상한데? 어, 이게 많이 쉽? 예? 음, 쉽네요. 역시. 음, 음. 저 돼지들, 뭐냐? 아, 갑자기 삼겹살 땡기네. 땡기네. 어? 어, 되게 짧네요? 저게 삼십사 퍼센트야? 어, 나 기대했는데. 아, 저 돼지들. 아, 좀 기대했는데. 저게 삼십사 퍼센트야? 짧네요. 아마도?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그냥 겁내 쉬워요. 이거 십, 세 개에 십 다시만 깨도 쉬워요거든요. 물론 저는 세 개를 다 깼기 때문에 더 쉽습니다. 저번에 얼불춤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하려고 했다가 저작권이 무서워가지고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하게 됐습니다. 어차피 수익 창출 조건을 아직 안 해가가지고 조건이 달성이 안 됐어요, 애초에. 그래서 어차피 수익 창출 안 되기 때문에. 왜 속도가 빨라진 느낌이지? 착각인가?
그 컴퓨터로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컴퓨터로 영상을 게임하면서 찍는 법을 몰라가가지고, 그리고 컴퓨터보다는 제가 모바일을 더 잘해가가지고 참판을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모바일로 할 예정이고, 만약에 나중에 하는 법을 안다면은 컴퓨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컴퓨터로 하면은 또 태초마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진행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지! 사 분 이십 초 만에 클리어. 자, 이것 보세요. 엑스트라 다 깼습니다. Very very 어 really? 근데 이제 요 위에 보이시죠? 제목 위에 저게 디엘씨인데 메인입니다. 그래, 나는 이걸 하고 싶다고. 자, 한번 해볼까요? 확실히 달라. 확실히 달라. 이것 보세요. 여기에서는 칸이 이렇게 되어 있어. 네모, 네모, 네모. 그리고 약간 돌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철, 실버, 그리고 다이아몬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지? 이마이거든. 허! 이 맛이거든. 이 맛이거든요. 음, 음. 이 맛에 얼굴춤 하는 거지. 음, 이렇게. 이지, 이지. 새로? 이것도 쉽지 않을까요? 음, 예상이 맞았어. 쉽군. 그런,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죽어요. 바로. 왠지 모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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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벌써부터 죽으면 안 되는데, 내가? 심각하네.
오! 오! 어머, 어머. 이제 진짜겠죠? X니까. 오! 오, 느낌 있어. 되게 느낌 있어. 이게 뭐지? 조개 팔퍼예요? 되게 긴 노래네요. 딴딴딴딴딴딴. 자, 그리고 제가 집중하면, 집중하면은 진짜 말이 없거든요. 그거는 뭐. 어, 구간 통과. 어, 이거, 오, 오. 저 구간을 통과할 때는 거겠죠? 그만큼 난이도가 어렵다. 아, 아, 맞다. 아, 길게 눌러야 되는데. 나 왜 이거 계속 죽지? 많이 어려운데요? 많이 어려운데요? 아니, 아니, 이거 난이도가 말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 왜 삼십일 퍼센트에서 계속 죽냐고. 음, 삼십육 퍼센트 맞네? 어쨌든. 아, 아, 이, 이 정도가 반이다. 오케이. 집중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죽겠죠, 또.
퍼펙트고 뭐곤 그냥 겁내 어렵습니다. 체크! 체크 형님 왔다. 어, 어, 거의 다 깨가네요. 드디어. 아! 깰 수 있잖아. 깰 수 있으면은 깨야 돼. 박하야. 박하야? 깰 수 있으면 깨야 돼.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좌뇌를 써! 명대사가 생각났네요, 갑자기. 그 명대사. 할 수 있잖아! 구십칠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할 수 있는데 왜, 왜 백 퍼센트를 못 가! 아, 이거 이 편으로 나누기에는 너무 아까운데? 아, 삼 편으로 이어받기는 좀 그런데. 영상 분량이 이 퍼센트만 더 가면 됐었잖아, 파카야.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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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진짜 깨. 이걸 진짜 깨. 깼다! 깼다! 이거, 어, 깨버렸구먼. 너무 기뻐. 어? 방해해서 미안. 내 이름은 찰나야. 아, 이름이 찰나야? 찰나야? 찰나탄. 너에게 미드스핀에 대해 알려주러 왔어. 이미 피에이엑스 깨고 온 거 다 알고 있지만 일단 내 대사는 좀 하게 해주라. 알겠지? 이런 오각형 모양 본 적 있어? 어, 이거 디엘씨 말고 일반에서도 겁내 많이 봐가지고 내가 너무 화났어. 이게 바로 미드스핀이야. 알아. 행성이 가운데에서 회전하고 있는 와중에 입력해야 해서 미드스핀이라고 불러. 미드스핀 타일에서는 행성이 착지하지 않고 회전이 그대로 이- 이어져. 말로 설명하면 복잡하니까 직접 해볼래? 몇 번 하다 보면 바로 감이 올 거야. 한번 해보자. 오, 마음에 들었어, 찰리. 찰나인가? 찰리였나? 고맙다, 알려줘서. 어차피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어. 근데 어차피 이미 다 알고 내용 아는 내용인데. 어때? 간단하지? 좋아. 그럼 다음 거. 미드스핀이 곧, 이 곧대로 있지만은 않다는 거. 난 이런 미드스핀을 불타일과 얼음타일이라 불러. 불타일은 이전 타일에서 바로 연달아 버튼을 누르면 돼. 이제부터 불타일 연습해보자. 불타일은 처음 보네요.
쉬운데요? 겁내 쉬운데요? 너무 쉬워. 너무 쉽다, 찰나야. 찰린가, 찰리인지 찰라인지 좀 헷갈려요. 오, 이런 거, 이런 감성 좋아. 음, 음, 이게 뭘까? 이런 거 되게 쉬워요. 은근. 어, 이 구간 기본 십일 다시에서 봤던 건데. 어, 너무 많아. 벌써 칠. 응? 자, 이제 어려워졌죠? 아까보다. 아예 방법을 모르겠는데. 저, 찰나야, 도, 도와줘. 야, 야, 이거 어떻게 해? 차, 찰나야? 저, 저게 삼십 퍼센트라고? 찰나야? 저거 할 바에는 엑스트라 더 깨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확실히 어렵네요. 디엘씨가. 갑자기 쉽나 했어. 그래. 디엘씨가 이렇게 쉬울 리가 없지. 막 눌러도 되나? 혹시? 응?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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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수리검 두 개만 하면 돼. 헷갈려, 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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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가면 됐었는데. 어? 어?
저, 철러야. 갑자기 난이도가 너무 올라간 거 아니니? 내가 못한 거야? 아니면 그냥 어려운 거야? 너무 빠르대, 너무 느리고. 너무 빠르대, 너무 느리고. 람보르기니야? 이 구간만 대체 몇 번째야? 이 구간만. 몇 번째야 이거? 십삼 번째야? 몇 번째야? 요 구간은 지금 겁내 많이 하고 있어. 여기까지만 갔는데, 저 토끼 있는 데까지만 갔는데 십이 퍼센트? 아니, 나 제발 깨보자. 깨보자. 제발 깨보자. 뭐, 뭐고 이거? 뭐고? 뭐고? 오류가 발생했다네요. 다시 들어갈까요? 와, 오류를 등장시키는 레전드 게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너무 많이 실패해서 그런가 봐요. 저건 아니 쉬운데 약간 쉬워 보이는데 안 쉬워. 따단단 따다단 따다단.
왜? 아, 아니, 아니, 나 이제 저기서 막히네. 아, 솔직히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깼다, 깼다, 깼다. 아, 차가움 다음에 뜨거움이야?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그래, 이게, 이게 더 쉬운데? 그래, 끝날 리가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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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리 리듬이 뭐예요? 리듬 알겠는데 폴리가 뭐예요? 로보카 폴리예요? 뭐예요? 아니, 아니, 알려줘야지. 이게 뭐냐고. 이게 뭔데? 왜 요에 갔는데 너무 느림인데. 폴리 리듬이 뭔데요? 폴리 리듬이 뭐냐고. 폴리 리듬이. 폴리 리듬이 뭔데? 오늘 이거 분량이 많을 거거든요. 분량 겁내 많아가가지고. 나 오겠겠지? 와, 진짜야?
많이 어려운데요? 음. 뜨거운 수리검이 주위에서 사용되는구나. 아, 차가운 수리검 너무 어려워. 승리가 코앞에 있는데 분량이 너무 많다. 너무 너무 어렵다.
아니, 이제 곧 삼십 분째 찍는 거 다 가는데 심지어 이거 편집할 줄 잘 몰라가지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어, 다 깨고 제가 무슨 느낌이었는지 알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시간이 되면은 또 깨면 되죠 뭐. 그러면 빠이루. 아, 겁내 힘들었다. 음.